아무튼 지금 이거 이거 얘가 에이치티,
네.
얘가 뭐야? P, 얘가 Q, 에이치티 T 자리에 얼마 대입한대? 일, 일 대입하면 사,
일.
네.
사고 P가 오, Q가 육, 더하면 얼마? 십오인가요?
네.
어, 육, 사.
네, 오 번. 됐습니까?
네.
그 밑에 문제 또 읽어요.
아, 딱. 쌤 지금 이거 바로 알죠?
네.
아, 이건 살짝 그 상승됐네요. 그 난이도가.
네. 산정됐어.
야, 니 이거 꼭 봐 알겠지? 엄청 재밌을 거야.
동영상 당연히 꼭 봐야지.
음.
안 보면 안 된다. 남아서 보게 할 거야.
네.
보면.
오늘이요?
아니, 오늘은 아니고 금요일까지 보고 와야지. 금요일날 우리 수업이지? 세 시에.
네.
응, 금요일까지 보고 오세요.
응?
응.
응?
너는 혹시 했니? 베이지? 숙제?
앞에요?
어.
저요 좀 했어요.
오, 누구랑 다르네. 누구랑 완전 다르네.
쌤, 얘는 시간이 두 시간, 한 시간만 더 있었어요.
난 병원 갔다 왔잖아.
병원에서 했겠지.
누구,
뭘 병원에서 해.
누구랑, 누구랑 완전 다르네. 아, 그래.
쌤, 저 마더통도 했어요.
아, 마더타운 나도 했거든.
오.
어이가 없네.
<laughs> 채점도 다 했어요.
채점 했니? 안 했지, 너?
쌤, 저 한 개 틀렸어요.
채점 안 했지?
했어요.
내놔봐.
<laughs>
디제이 페브랑 구라쟁이.
했어요.
됐어. 가자. 보고 있니?
네.
네.
얘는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나?
구, 구해야죠.
귀찮은 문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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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아, 쌤, 이거 이렇게 하면 바로 나오네.
어떻게 하면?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일, 일, 일. 음. 에프엑스 구해야 할 것 같아요.
네.
가자. 이차 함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오케이?
네.
첫 번째 힌트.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음, 얘가 성립한대. 자, 저 대입한 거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b 플러스 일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얘 쓴 거야, 얘 지금 방정식 보이나요?
네.
얘의 두 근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일이거든요. 얘냐?
네.
이 방정식 두 근의 합 걔가 얼마래? 일이래.
일, 네.
오케이?
네.
즉 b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a랑 같다. 이런 식이 하나 나와요. 뭐 이항 이항 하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이 하나 나와. 오케이?
네.
그 다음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a분의 마이너스 알파 베타. 따, 따따라따따따라 뚜뚜뚜뚜. 음흠. 알파 베타 a분의 c, a분의 c 마이너스 일 보이나요? 얘가 얼마래?
네. 저게요.
네, 고마워요.
네.
마이너스 삼.
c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 에이.
네.
이항 이항하면 삼 에이 플러스 c가 일이래. 이런 식이 또 나오네.
음.
오케이?
네.
그 다음 그 다음 힌트가 뭐야? 에프 일이 얼마다?
에프 일이 마이너스 육이다.
여기다 일 대입한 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오케이?
네.
네.
지금 요놈, 요놈, 요놈 갖고 A, B, C를 구하는 거야. 연립방정식이죠? 근데 딱 보니까 얘가 얼마라고 나왔어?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오.
천재. C가 마이너스 오, C가 마이너스 오면 마이너스 오 대입하면 이항하면 삼 에이가 육. 뭐라고?
삼 에이가 육.
삼 에이가 육.
그래서 A는 이, A가 이면 B는?
A 이. 마이너스 삼.
오케이?
네.
그래서 에프엑스 정답.
저 대입.
에프엑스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점 삼이에요. 삼.
F 얼마를 구하래?
삼.
X자리 삼 대입하면 열여덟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오는 얼마일까요?
이거 마이너스 십사, 사.
오. 아, 사.
네, 사.
미스.
됐습니까? 이지하죠?
네.
응.
네, 미스 한 번만 더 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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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라고요? 왜 그래?
<laughs> 빨리, 빨리.
뭘 빨리, 뭘 자꾸, 왜 그래?
비싼 거야.
<laughs>
가자.
자.
이거는 웬 생뚱맞은 갑자기 오메가지?
오메가요?
네.
나 오메가는 공부 안 했는데.
이게 갑자기 생뚱맞은 오메가야?
오메가 쌤.
응.
나 십자가에서 오메가 팔제곱.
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얘를 만족시킬 때,
어. 오메가 어디?
몰라?
오메가, 오메가 어디 있나?
<laughs> 오메가 어디서요?
제 두 근이 오메가야?
아, 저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저게 오메가라고?
네, 오메가야. 제 근이 실수일까 허수일까?
네?
허수요.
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 두 근이 허수야.
네.
네.
그 두 근을 우리는 오메가라고 부릅니다.
근데 오메가 어떻게 써요? 적어주세요.
W.
W랑 비슷하게 써요. W랑 비슷하게 써.
그럼.
W랑 약간 차이가 있긴 있어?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니?
몰라요. 응?
사이가 약간 이, 이 그, 그거요.
좀 동그래요.
요렇게 하고 여기 여기 여기가 있어.
아.
근데 이렇게 맞죠?
엄마, 근데 W는 이렇게 쓰잖아.
돼지, 돼지꼬리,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돼지꼬리.
그러니까 W는 여기에 이게 있다고, 이 오메가는 여기에 있다고 이곳이.
네, 이렇게 이렇게.
W는 없는데. 엄마 알지?
네.
네.
그러니까 오메가의 대문자 알아? 몰라?
알아요.
오메가의 대문자. 다 알아, 오메가의 대문자.
크게 쓰면 되잖아요. 크게 쓰면 되잖아요.
아, A의, 이 A의 대문자 A 크게 쓰면 돼? A야 이게? 아. 정지! 마음이 아프다. 오메가의 대문자 여러분 다 알아요.
오?
O 아니고 그 과학 시간에 그런 거 배우지 않니? 저항?
저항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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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 배웠는데.
저 저 어떻게 쓰지?
그 저항 단위가 있어.
저 알아요.
네, 저 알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아니 나도 알아. 그러니까 말을 하라고. 안다고 말하지 말고 답을 말하라고.
네, 저항 어떻게, 네, 저항 어떻게 쓰더라?
기억이 안 나요, 잘.
아, 저 딱 그것 때문에 빡쳤었는데.
뭐? 알았어. 요렇게 생긴 거 있어. 약간 열쇠고리, 뭐 열쇠 구멍 같은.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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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음.
아.
이게 오메가 대문자예요. 실제로 오메가야 얘가. 그냥 우리가 옴이라고 있는 거지.
음.
오메가야 얘. 똑똑하냐?
네.
네.
들어오세요.
아니잖아.
아, 그냥 그냥 이랬는데.
깜짝이야. 아니야.
어, 문 열어, 문 열어.
하지마. 귀신 나올까 봐.
<laughs> 아, 아직 들어하신데.
하지 말라고.
오, 예, 미스.
아니, 어, 시원해.
이게 오메가야. 오메가 대문자.
오.
옴. 실제 오메가라고 읽어야 맞는데 줄여서 그냥 옴이라고 읽는 거지.
네.
이걸 몰라.
그럴 수 있죠.
아니 다 계속 알아요, 알아, 알아요, 알아요. 아니, 아니 왜 말을 못하냐. 맨날 알아요만 대더니 마음이 아프지. 예, 모든 걸 다 알아요. 알긴 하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쟤 두 근이 오메가예요.
네.
세제곱하면 얼마가 되는 오메가냐?
마이너스 일.
일이 되는 오메가야. 봐봐, 난 쟤가 나오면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나오면 난 앞에다 누굴 곱해주고 싶냐? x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고 싶어. 뭘 곱해주고 싶다고?
X 마이너스 일.
야, 앞에 x 마이너스 일 곱해주고 싶다고. 그래도 똑같아, 식은. 어차피 영이야, 결과는. 얘가 영이니까.
네.
네.
이 곱하면 곱셈공식 구구단 외우고 있니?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와.
네.
전개하면 x의 세제곱이 얼마야? 얘의 두 허근이라고 제가.
세제곱. 네.
그러니까 세제곱하면 얼마가 되는? 오메가가 되는.
오메가.
오메가.
오케이?
네.
이해했나?
네.
걔도 누구나 알파 베타라고 하면 지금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 예.
음,
얘도 성립하고 얘도 성립한대. 오케이?
네.
쟤를 좀 더 이쁘게 쓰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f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사 엑스 보이니?
네.
얘의 두 근이, 얘의 뭐가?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 말이야.
두근이
여기다 알파 대입해도 성립하고 베타 대입해도 성립한다 그 말이야.
음.
그러면 거기까지 이해했어요?
네.
네.
이해했어 진짜?
네.
근데 얘가 안 예뻐.
제가 안 예뻐요.
뭐라고? 얘가 왜 안 예쁘냐? 얘 저 이 뭔 말이야? 이 x자리에 지금 누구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제곱이
X제곱.
그러니까 이게 x제곱 대입하면 사 차가 돼.
네.
x 네 제곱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얘를 바꿔야 돼.
T
첫 번째 발상이 뭐라고? 얘를 바꿔야 한다.
바꿔요.
어떻게 바꿀 거냐 그거. 얘를 나는 뭐로 바꾸고 싶냐? 일 차식.
일 차식.
이 차가 아니라. 왜? 일 차식, 이 차식이면 얘가 사 차 방정식이 된다고. 근데 얘가 일 차식이면 여기다 대입해도 이 차가 나와.
네.
오케이? 우린 이 차 방정식 좋아하지 사 차 방정식 안 좋아한다고.
네.
그래서 가자. 이제 얘를 바꾸는 발상. 오케이?
네.
가자. 발상이. 알파가 누구의 근이야? 얘의 근이야. 맞아?
네.
봐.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이 얼마야? 영이야.
영.
그럼 알파의 제곱은 누구랑 같을까? 얘랑 같겠지.
네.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저기 있는 두 요거, 두 힌트, 요놈과 요놈을 보고 있니?
네.
어떻게 바꾸냐? 가자. 안 바꿀 거니?
네.
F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 알파랑 같다. 보이냐?
네.
네.
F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 베타랑 같다. 똑같은 원리야.
음.
얘 이렇게 바꿔야 한다고?
네.
그럼 이제 이 자리에 뭘 쓰면 되냐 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네.
보이니?
네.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 여기까지 했어?
네.
이제 얘를 식으로 쓸 거야 나는. 어차피 알파 베타는 어떤 놈인지 알아요.
네.
뭐 저 그대로 써도 되고 그것까지 필요도 없지만 아무튼. 오케이?
네.
아무튼 얘 식으로 쓴다. 잘 봐. 당당당 다라당 다라당 당 다라당 다라당 당당 당당당 당당. 보니?
네.
네.
무슨지 알겠니 내가?
네.
네.
뭐 썼니?
이차함수.
방정식?
방정식.
방정식.
<laughs> 네.
보여요? 이 x자리에 지금 뭘 쓴 거야? 이 식의 x자리에 뭘 쓴 거예요?
저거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쓴 거예요.
네.
이해했나?
네.
걔랑 마이너스 사 엑스랑 같다.
네.
얘의 두 근이 얘하고 얘라고.
네.
네.
이해했나?
네.
전개한다. 뭐 한다고?
전개.
전개.
내가 해야지.
네. 네.
안 해줄 거지 진짜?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
이엑스. 어.
진짜 안 해줄 거지?
플러스.
맨날 플러스 때 모르. 대충 이렇게 나와요.
네.
얘의 두 근이 누구라고?
에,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근데 난 다행히 알파 베타를 안 써도 되는 게 근과 계수 관계를 안 해.
네.
얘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p야. 얘가 지금 누구? 알파 플러스 베타.
네.
오케이?
네.
근데 얘 두 근의 합이 얼만데? 누구의 근이야? 알파 베타가 쟤의 근이잖아.
네.
저 맨 앞에 저놈, 요놈, 요놈의 근이라고요?
네.
네.
두 근의 합이 얼마?
마이너스 일.
천재. P는 얼마?
P는 오.
오.
오. 오케이? 그 다음 두 근의 곱.
네.
여기서 두 근의 곱은 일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랑 아 플러스 플러스 촌놈아. 오케이? 얘랑 같다.
네.
근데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얼마야?
일.
일이야.
일.
P는 얼마고?
오.
오고 마이너스 사 되고 Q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오.
오케이?
네.
네.
끝?
그러면 십.
그럼 둘 더하면 십.
아이고.
됐습니까?
네.
네.
그 밑에 문제 또 천천히 읽어보세요.
선생님, 죄송한 말씀하지만, 죄송하지만 오 분이 남았어요.
네. 네. 진짜 오 분 남았냐?
네.
오메.
어.
왠지 말이군요. 네, 여기까지 합시다.
시간 빠르네.
아,
고생했습니다.
오, 예.
감사합니다.